와, 진짜 재밌겠다. 엄청 많어. 산불 관리 아저씨가 그러는데 진달래 아직 안 폈대. 아니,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계란부터 까먹어요?
이거 맛있잖아요.
우리 오늘 뭐 하는 날이지?
용각산 등산하는 날.
응, 오늘은 진달래가 만개한 날이래. 안녕하세요. 진달래가 이제 보이기 시작한다. 소심이는 하나도 안 지친 것 같은데. 자, 오 분간 휴식. 자, 담배 필 사람들 담배 피시고요. 저 군장을 못 맸어.
어, 열애 안 해주잖아요.
아, 이게 군장을 내려놓고. 아, 좋다. 날씨가 좋다, 날씨가. <laughs> 소심이 쫄았어? 우와, 엄청 크다.
우와. 무서운데?
얘 이름이 뭐예요? 대빵이구나, 니가. 와, <laughs> 엄청 크다.
우와.
와, 대빵아, 잘가. 야, 소시 까부는데. 소심아, 너는 한 방도 안 돼. <laughs> 와, 진짜 크다. 가까이서 보니까. 대빵이래, 제가. 어.
아빠 쟤랑 일 대일 뛸 수 있다며?
아빠?
아빠 소 백 마리
아빠는 저런 애들 딱 덤비잖아? 손 한 손으로 딱 잡고. 진짜 청소, 청도니까 등산길에서 소를 만나지. <laughs>
아니, 청도는 산책하면 소 한 마리 만나는 거 아니겠?
맞아. 도로 하나.
아우, 시원해.
연출 대박.
만 원이라 얘.
만 원이에.
예.
어, 만 원이래.
양아치인데.
뭐가?
이거 한 잔에 만 원이야?
어.
한 잔에 만 원?
한 잔에 만 원.
심하다, 여기.
아, 이리 줘.
완전 도둑놈인데. 커피에는 또 약, 커피에는 또 약.
아, 아. 이거 불안해가지고.
아, 달어, 맛있어. 자,
안녕하세요.
올라가는 거 힘들지? 와, 진짜 재밌겠다.
이제 올라갈 때는 많이 걸리지 않을까?
올라갈 때 죽을걸? <laughs> 산불 관리 아저씨가 그러는데 진달래 아직 안 폈대. <laughs> 어.
내려가자.
아니야, 저 가서 어느 정도 상황인지 보고 사월 한 중순 돼야 필 것 같대. 비 오고 날 춥고 그래가지고 아직 안 폈대. 할머니한테 낚였어, 우리. 꽃핀 거 보러 올라갔는데. 정상 가서 라면을 먹고 가야지.
진달래 하나도 안 폈어요?
우와.
와우. 도사 같아, 도사.
내가 이 산에서.
근데 풀을 들고 계시네요?
하. 진달래가 어딨어, 씨.
할머니, 진달래 하나도 없는데.
진짜 이거
어, 어떻게 그래서? 내려오지 마.
음. 호심이 먹방.
아,
어. 그 정도 아닌데. 그 정도 아닌데.
그 정도는 아닌데.
세미, 그거 먹어.